광명시가 12월 8일 행정자치부에서 주관한 제5회 민원공무원의 날 행사에서 민원서비스 우수기관 인증과 민원행정개선 우수사례 등 2개 부문에서 입상해 행정자치부 장관 인증서와 표창장을 받았습니다. 민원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은 국민 중심의 서비스 정부 실현을 구현하고자 2012년부터 시행된 것으로 3개 분야 133개 항목에 대해 3차례의 엄격한 심사를 통과해야 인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시는 시민복지 체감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복지, 고용, 무료 법률 원스톱 서비스 제도 등이 심사위원의 호평을 받아 민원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은 물론 민원행정개선 우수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시는 시민을 위한 최고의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민원행정 개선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광명시가 복지수혜자 중심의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운영 중인 생활복지기동반을 이용하는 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생활복지기동반은 형광등 수리, 방충망 등 일상생활에서 발생하는 소규모 불편사항은 물론 다년간의 경험이 축적된 전문 인력 운영으로 전문적인 수리까지 진행하고 있어 이용자들의 생활 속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서비스 신청 희망자는 생활복지기동반이나 민원콜센터 또는 가까운 동주민센터를 방문해 접수하면 되고, 신청이 접수되면 기동반이 신청자에게 연락한 후 서비스 관련 소모품을 준비해 방문합니다. 한편 2013년 2월 처음 시작한 생활복지기동반은 2013년 658건, 2014년 11월까지 699건 등 지금까지 총 1,357건의 생활불편 사항을 해결했습니다.